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7월 3일 목요일입니다. 12시 34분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리플 가격 간단하게 보시면요. 3,050원 이게 무너지지 않고 또 가고 있네요. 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쭉쭉 쭉쭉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위에를 계속 터치하면서 이렇게 견조하게 가고 있다. 오전 9시 기준으로 봤을 때도 또다시 빨간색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원하는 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리플의 또 단독적인 호재가 나왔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나왔다고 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가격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만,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야지 여러분이 원하는 리플의 8,000원, 5,000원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리플의 8,000원을 향해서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사람은 말한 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구독자는 9만 명. 네, 구독 많이 해두시면 아마 괜찮을 겁니다. 리플의 CEO가 요즘 표정이 좋습니다. 흐뭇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laughs> 구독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고량주 과정도 많이 가입하셨네요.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인데요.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새롭게 가입 두 분 하셨고, 네, 재가입이 많습니다. 역시 네, 아직 가을이 아니고 이제 초여름, 여름도 이제 여름이죠 지금. 여름, 초여름이지만 네, 집 나간 사람들도 다 들어와야 된다. 고량주 과정분들도 아마 수익 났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4배로 딱 35.43%. 에이다가 가장 낙폭이 컸기 때문에 에이다로 깔끔하게 단타 수익 내고 네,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는 뭐 크게 하지 않습니다. 뭐 저희라기보다는 저는 크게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장기 투자는 크게 하지만 단타는 딱 단타답게 깔끔하게 194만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꼭 금리 인하 전에 최대한 고량주 과정에 많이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리 인하 되기 전에, 금리 인하 되고 나서는 저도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 되기 전에 기왕 마금 먹으실 거면 금리 인하 되기 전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7월 달에 근데 금리 인하할 확률이 뭐 아직도 낮지만 이거 예전에 10%밖에 안 됐거든요. 올랐습니다. 이거 모르는 일입니다. 자, 25.3이잖아요. 한번 지금 볼까요? 다시 리셋을, 어제였고 다시 리셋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7일 남았는데, 그러니까 월말에 하는 거죠. 25, 아까 25였죠? 아, 조금 떨어졌네요. 어쨌든 간에 24, 25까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미수에 그쳐도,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7월 달에 금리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긍정의 신호다. 그러니까 안 돼도 thank you.
되면 대박! 이렇게 저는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금리 인하 되기 전에 고량주 가입하십시오. 네, 저는 제가 이렇게 단호하게 좀처럼 이야기하지 않죠. 뭐 제가 막 무조건 가입해, 가입해, 가입 이렇게 하진 않은데 분명히 <laughs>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리플 700원, 800원일 때도 제가 거의 사정하다시피 가입해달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아무리 사정을 해도 가입을 안 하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소주잔을 광고를 안 하고 한번 선풍기를 광고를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름이니까. 이게 뭐냐면요. 이 켜잖아요? 이 쇠 부분이 차가워져요. 특히 아이들 있으신 분들, 네, 아이들한테 이렇게 선물해주면 아이들 여름 내내 여러분 말 잘 듣습니다. 아, 이거 작년에 굉장히 히트쳤던 제품인데, 이분이네, 이분. 클릭이 안 되죠? 클릭 돼주세요. 이거, 이 가운데 부분이, 차가워져요. 이렇게 냉장고가 차가워지듯이 그렇게 됩니다. 되게 신기합니다. 한번 뭐 잘 못 믿으시겠는 분들은 일단 한 개만 구입하셔도 됩니다. 이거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게요. 여름에는 필수품이죠. 여기까지 간단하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3,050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분위기고, 거래대금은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뭐 이거 가지고 거래대금이 터졌다고 하기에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격 따지기는 잘 되고 있는지 봅시다. 가격 따지기는 잘 되고 있다. 조만간에 breakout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여러 가지 리플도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일단 거시경제가 좀 받쳐줘야 되는데 거시경제의 느낌도 나쁘지 않고, 네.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건 제가 책 읽다가 그 시간의 흐름을 앞으로 당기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따라서 시간을 빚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우리는 매일 24시간을 부여받는데 되게 멋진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다려라 이 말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뭔가를 빨리 빨리 하려고 하지 마. 어리석은 행동이니까. 시간을 빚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하루에 24시간씩 주어지는 거 공짜 같습니까? 네, 저도 공짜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눈 뜨면 아침이 오고 눈 감으면 저녁이 되는 그런 것이 매일매일 반복되니 그게 당연한 거라고 여겨질 때가 많을 텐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90살, 100살이 될 때 그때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이 어느 순간에 들어서, 그래서 저는 제가 독서를 많이 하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깨닫지 못한 게 저는 지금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절대 가격 상승이 더디다고 해서 절대 조르지 않습니다. 다 뜻이 있고 이유가 있는 것이고, 우리는 인내만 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금리 인하 이벤트는 아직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laughs> 하는 멘트인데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리플은 이렇게 열심히 일합니다. 제가 리플, 제가 뭐 종목을 사랑하는 건 아닌데요. 근데 리플이라는 기업이 빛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니까 그냥 궁금해요. 근데 저만 궁금한 게 아니고 여러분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분들과 한번 그 끝이 어딘지, 그리고 연말에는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고 싶다 이겁니다. 다른 뜻이 아니고. 리플, 미국 은행 라이선스를 신청했습니다. 은행 라이선스를 신청했습니다. 은행. 조금 더 단서가 필요한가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리플 연준 마스터 계좌 신청했다. 은행 인가보다 더 중요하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리플 미국 통화감독청에 은행 설립 허가 신청서를 제출한 것과 관련해서 엘리노어 테렛 뭐라고 했냐면요. 리플은 이외에도 지난해 인수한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자, 이게 참 저는 가급적 그 원문을 여러분이 와닿게끔 뉘앙스를 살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Custody는 수탁이 되는 수탁, 맡긴다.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리플을 투자할 줄 몰라. 근데 돈은 있어. 그죠? 그러면 누군가한테 custody를 해서 야, 내가 내 돈 좀 줄 테니까 관리 좀 해주세요 라고 당연히 인가된, 승인된, 공식적인 그런 custody 업체에 맡길 수 있죠. 그게 custody입니다. 이해되시죠? Custody가 수탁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로 이렇게 바로 옮겨버리니까 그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 있죠. 이 custody를 통해서 연준의 마스터 계좌, 자, 마스터 계좌라는 것은 중개은행을 거치지 않고 연준에 직접 접근이 가능한 결제 시스템 접속 권한, 연준에 직접 은행 없이 바로 마스터 계좌 신청했어. 이것도 최근 신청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필요 없어. 은행 필요 없어. 건너뛰고 바로 연준.
어떻습니까? 과거 연준은 암호화폐 기업에 이러한 권한을 부여하는 것을 거부해왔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무슨 제도권에도 안 돌아왔고 너네가 어떤 일을 할 줄 알아서, 그리고 뭘 믿고, 맞죠? 연준과 암호화폐 전문 수탁은행사 커스터디아와 이 문제로 소송을 진행 중인데, 연준, 과거 커스터디아라는 기업에서 이런 걸 했다가 소송을 진행 중인 적이 있었나 봐요. 조만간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앞서 미국 법원은 연준 이사회가 커스터디아 마스터 계좌 신청을 거부할 권한을 갖고 있다면서 연준의 손을 들어준 적이 있다. 커스터디아가 항소했다. 지금 그런 상태인가 보죠. 어쨌든 간에 마스터 계좌까지 신청했습니다. 리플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리플은 역시 열심히 일한다. 그리고 리플은 이미, 이게 저도 그럴 줄 알았지만, 네, 법적인 리스크는 물론 4년이 걸렸지만, 그리고 이제 99.9% 해결됐지만, 그래도 리플은 이걸 이겨낼 것이다. 억지로 이겨낸 게 아니고 그냥 팩트니까. 리플이 국제송금의 혁신을 위해서 태어난 것이 팩트이고, 그리고 저희 지금 썸네일에 쥐고 있는 리플 CEO 브렛 갈링하우스가 쥐고 있는 XRP라는, 뭐 저는 코인이라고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암호화폐 토큰이 정말 우리 실생활에 요긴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어떤 유틸리티 성격을 가진 그러한 암호화폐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리죠. 오늘 국내 최고의 암호화폐 일간지 코인 리더스에서는 역시 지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미국 은행 라이선스를 신청했다는, 이건 되게 이건 충격적인, 이게 신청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신청을 만약에 이제 받아주면 이거는 이제 가격의 폭등이 나올 수 있겠죠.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헤드라인을 보면은 전반적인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다 그랬죠. 리플 1400만 리플 USD 신규 발행, 시총 4억 6,900만 달러 벌써 돌파했습니다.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진짜. 야, 지금까지 제 채널 보고 계신 여러분이 저는 승리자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진짜 떠나갈 사람들 다 떠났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리플이 3,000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또 이렇게 리플만 오를 때가 또 있겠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리플이 오르고 있는데 여러분이 떠날 일은 없을 것이고, 내 생각에는 떠날 사람은 다 떠났다. 웬만큼. 네, 제가 저희 채널을 뭐 우스갯소리로 9만 명이 깨지면 리플이 오른다 뭐 그렇게 이야기는 했지, 말씀은 드렸지만 9만 명이 깨지지 않을 확률이 <laughs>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도 이제 또 심리적인 저항선이 9만 명이거든요. <laughs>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빠져나갈 사람들은 다 빠져나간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7월 달의 확률, 금리 인하할 확률, 네, 이건 상당한, 그리고 9월 볼까요? 9월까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9월은 보시는 것처럼 네, 9월에 금리 동결할 확률은 3.3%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건 안 한다, 금리 동결할 확률은 없다는 뜻이거든요. 무조건 인하한다는 뜻이거든요. 96.7%. 그 중에서도 50 basis point를 두 계단을 확 뛰어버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그러니까 무조건 되는 건데 어떻게 되는 것인지 이제는 이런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 배를 여러분은 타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승리자다. 이렇게 미리 여러분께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더더욱 축하드리고 싶은 분들은 고량주의 이 배에 승선하고 떠나지 않으신 분들 또는 오늘 승선하신 분들, 언제 갑자기 초급등할지 몰라요. 예, 사람의 심리는 그런 심리입니다. 에이, 안 오르는데? 에이, 안 오르는데? 조금 더, 아니죠. 조금 생각 좀 해볼게. 알아서 무슨 고량주 좋은 건 줄 알겠는데 좀만 생각해볼게. 예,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네, 어떤 걸 이렇게 망설이는 것은 저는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더군요. 차라리 해보고 아니면 별로고 그게 낫죠. 참고하시면 되고, 선풍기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아, 너무 더워요 진짜. 이거 하나면은 뭐 야외 있을 때 필요 없습니다. 너무 좋아서 또 주문, 감사합니다. 예. 좋으면 또 주문할 수밖에 없. 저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근데 뭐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 또 <laughs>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죠. 자, 고생하셨고 이따가 5시쯤에, 네, 5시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화이트 핑크 예쁘다고요? 아하, 좋습니다. 요 가운데 부분이, 네이비도 예쁘네. 가운데 부분이 엄청 차가워져. 가운데 부분 차가워져. 진짜 너무 신기해 진짜. 이거 한번 진짜 여러분 느껴보십시오. 이게 차가. <laughs> 자, 5시에 뵙겠습니다.